안녕하십니까. 영원한 하숙생 강속구 인사드립니다. 보기엔 그냥 시골 장터 맞고요. 여기 자 화개장터입니다. 예. 기사님, 여기 하동 가는 거 맞죠?
예, 하동 갑니다.
제가 버스에서 드라마를 보다가 너무 울어가지고 눈이 부은 것 같아요. 하동역에 도착을 했고요. 제가 여기 온 이유가 제가 1년을 기다렸어요. 이 시즌에만 먹을 수 있는, 예, 이것 때문에. 구이랑 찜이랑 반반?
네.
반반 주세요. 안 바쁠 때만. 그럼 저 반반 할게요. 구이 반, 찜 반.
드릴게요.
굴 익기 전에 한 잔 먼저 하겠습니다. 짠. 진짜 묵은지. 오이지가 진짜 새콤달콤 피클 같아요. 아, 오이지 때문에 한 잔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벌써 다 된 건가요?
너무 많이 익히면은 다 쫄아들어서 질겨지거든요.
1년 기다렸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색깔은 원래 틀린 거예요?
조금 탁한 것도 있고 약간 맑은 것도 있는데 약간 뻘에 있다 보면 조금 탁 드실 때는 매실 하나랑 김치 하나랑 같이 싸서 드시면 되고.
아, 이게 매실이에요?
네, 매실장아찌.
아, 매실장아찌 어쩐지 이게 새콤달콤하더라. 예. 그럼 지금 먹어도 되나요?
네, 드시면 돼요.
아, 이거 직접 저 강 들어가서 잠수해서 채취하신 거잖아요.
그렇죠. 잡는 거예요. 맞아요, 맞아요.
아, 이렇게 되는, 아. 진짜 그 참기름 고소한 향 때문에 전복죽 같아요. 찍어 먹을 건 없나? 그냥 일단
1년 중 딱 지금 시기인 3월 말부터 4월 초까지가 가장 맛있다는 강굴을 먹으러 하동까지 내려왔습니다. 벚꽃 피는 시기에 나서 벚굴이라고도 불린다는데요. 이 강굴은 섬진강에 잠수복 입고 직접 입수해서 채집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인지 가격이 좀 있는 편입니다.
너무 커서 한 입에 안 들어. 하나도 안 비려.
처음 맛본 강굴 맛은 뭐라고 할까, 살짝 달달함 올라오는 석화 느낌이었는데 바다향 나는 비릿함이 없어서 편하게 먹을 수는 있었어요. 하지만 나쁘게 말하면 개성 없는 맛이랄까? 살짝 밋밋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 크기에서 오는 압도적인 비주얼, 대략 어른 손바닥만한 것부터 애기 머리 크기만한 것까지, 와, 한 번쯤은 충분히 경험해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. 초장이나 막장처럼 따로 찍어 먹는 소스는 제공되지 않았습니다. 대신 매실장아찌가 진짜 맛있었는데 그거랑 무생채랑 같이 곁들이면 먹을만 했던 것 같아요. 매실장아찌는 따로 판매도 하고요. 하지만 저는 안 샀습니다.
경상도 소주 좋은데. 다시 2차전. 짠. 소주 맛이 다 똑같은데. 여기 오시면 빨리 드세요. 오래되니까 질겨지네. 처음 그 먹던 그 야들야들한 맛이 사라져버렸어. 그래서 좀 뻣뻣해요 이제. 와, 진짜 재첩국 먹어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맛을 잊어먹고 있었는데 이 맛이었구나. 약간 모시조개 <laughs> 끓인 거에 한 2배 농축되는 맛. 딱 그겁니다. 시간이 얼마 없어요. 빨리 먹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자, 짠. 하동까지 와서 진짜 궁금했던 강굴도 먹어보고, 오늘 오디오는 망친 것 같아요. 막잔 하고 빨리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짠. 제가 화개장터까지 제가 왔습니다. 하동 왔는데 여기까지는 구경해야죠.
딱 들어갔는데 무슨 마트 같아요. 너무 깔끔해가지고.
한번 불이 남으로써 아픈 상처가 있기 때문에 그리 된 겁니다.
아,